황부자의 며느리 뽑기. 옛날 어느 마을에 황부자가 살았어요. 황부자의 땅을 밟지 않고는 마을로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황부자는 부자였지요. 그런 황부자의 아들이 장성하여 장가들 나이가 되었어요.
며느리를 얻어야 하는데 이 재산을 지킬 지혜 있는 처자를 어찌 찾을꼬?
영감, 나라를 지킬 관리들도 과거 시험을 쳐서 뽑잖아요. 우리 며느리도 시험을 쳐서 뽑으면 어때요?
부인의 말에 황부자는 옳지 하며 무릎을 쳤어요. 그날 황부자의 으리으리한 대문에 떡하니 방이 붙었어요.
우리 맏아들의 배필을 구하노라. 우리 집 며느리가 되고자 하는 처자는 간단한 시험을 통과하면 된다. 내가 주는 쌀 한 되 콩 한 되로 할멈종과 함께 한 달을 생활하면 합격이다.
이 마을 최고 부자인 황부자의 며느리를 구한다고?
인물도 집안도 보지 않고 저 시험만 통과하면 된다고?
혼기가 찬 딸을 가진 마을 사람들은 서둘러 집으로 갔어요. 그러고는 황부자가 내건 방에 대해 흥분하며 말했죠. 황부자의 맏아들이 인물도 좋고 성품도 좋다는 소문이 동네 처자들 사이에 자자한지라 처자들은 아버지의 청을 마다하지 않았어요.
쌀 한 되 콩 한 되로 죽을 끓여 조금씩 먹어야지.
양식이 떨어지면 까짓것 굶어서 한 달을 채우면 되겠지.
하루 세 끼를 한 달을 먹으려면 콩 한 되 쌀 한 되를 90등분해서.
많은 처자가 각자 다양한 방식을 가지고 시험에 응했지만 하나같이 일주일을 넘기지 못하고 포기했어요. 그러고는 한결같이 변명했답니다.
혼자 먹기도 모자란 식량을 가지고 할멈종과 함께 한 달을 살라니요.
시간은 흘러 이제 시험을 치러 오는 처자도 없었어요.
영감, 며느리 찾는 시험은 이제 그만두는 것이 좋겠어요.
부인의 말에 황부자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무슨 소리? 이 시험을 통과하는 처자가 분명 있을 거요. 그 처자를 찾고야 말겠소.
어느 날 남루하기 그지없는 행색을 한 처자가 황부자를 찾아왔어요.
방을 보고 찾아왔습니다.
처자는 해진 옷을 누덕누덕 기워 입었으나 옷매무시가 깨끗했지요. 처자의 행색을 유심히 살피던 황부자가 물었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순이라 합니다.
온 동네 처자들까지 다 다녀갔지만 아무도 시험에 합격하지 못했느니라. 쉬운 마음으로 왔다면 그냥 돌아가거라.
제 행색이 남루해서 그리하십니까? 황 부자님은 허울 좋은 처자를 며느리감으로 구하십니까?
순이의 말에 황부자는 눈이 번쩍 뜨였어요.
당장 쌀 한 되, 콩 한 되를 가져와 이 아이를 할멈방으로 보내거라.
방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이를 보고 할멈이 혀를 끌끌 차며 말했어요.
이번에는 며칠이나 버티려나.
순이는 쌀 한 되, 콩 한 되가 든 자루를 할멈 앞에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한 달을 지내고 이 집 며느리가 되어야지요.
말을 끝내자마자 순이는 청소를 시작했어요. 할멈 방부터 쓸고 닦고는 부엌 시렁도 치우고 부뚜막도 치우고 아궁이 앞에 흩어져 있는 나무 부스러기까지 깔끔하게 치웠어요. 그러고는 함지박 가득 쌀과 콩을 펐어요. 할멈이 놀라서 말했어요.
그렇게 먹으면 사흘도 버티지 못합니다.
사흘을 먹더라도 넉넉히 먹어야지요. 제가 밥을 지을 테니 같이 먹어요.
할멈의 말대로 사흘이 지나자 쌀과 콩은 똑 떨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텅 빈 자루를 들고 순이가 말했어요.
오늘부터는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겠으니 일감을 구해주세요. 길쌈, 삭바느질, 논일, 밭일 어떤 일이라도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처자에게서도 듣지 못한 말을 당당하게 하는 순이의 모습에 할멈은 깜짝 놀랐어요.
그래, 배불리 양식을 다 먹고 나서 일감을 구해달라고 했다고.
할멈의 말에 황부자는 껄껄껄 웃었어요. 할멈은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바느질거리를 모았어요. 순이는 낮에는 환한 대청마루에서, 밤에는 코고는 할멈 옆에서 등잔불을 밝히고 열심히 바느질을 했어요. 순이의 야무진 손끝에서 낡은 옷들이 새 옷처럼 바뀌었어요. 순이의 솜씨는 금방 소문이 나서 바느질거리가 산더미처럼 들어왔지요. 순이가 밥을 짓던 부엌은 바느질 삭으로 받은 쌀자루가 점점 쌓였어요. 할멈과 순이가 하루 세 끼를 배불리 먹고도 쌀자루는 점점 늘어만 갔지요. 부엌 안은 순이와 할멈이 1년을 먹고도 남을 쌀이 쌓였어요.
드디어 한 달이 되었어요. 황부자는 쌀자루로 가득 찬 부엌을 들여다보았어요.
하하하, 내 이럴 줄 알았지. 드디어 그토록 찾던 며느리감을 얻었구나. 하하하하.
순이가 황부자의 며느리 뽑기를 통과했다는 소문은 금세 온 마을에 퍼졌어요. 쌀자루로 가득 찬 순이의 부엌을 구경하러 모인 마을 사람들에게 황부자가 말했어요.
갖지 못한 것에 욕심만 부려도 안 되지만 주어진 것에 안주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더 얻을 수 없는 게 세상의 이치지요. 노력해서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이야말로 그것을 의미 있게 쓰고 지킬 수 있는 법입니다. 그런 사람이 부를 누릴 자격이 있지요. 드디어 며느리 삼을 귀한 처자를 찾았소.
마을 사람들은 황부자의 말에 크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황부자의 며느리가 된 순이는 어려움에 처한 마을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도왔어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며느리를 찾은 황부자의 안목에 마을 사람들은 황부자를 더욱더 존경했답니다.